상장주라는 건 자주 나오진 않지만 꾸준히 나온다. 그리고 상장주는 변동성이 굉장히 큰 주식이었다. 그렇기에 단타쟁이들이 가장 뛰놀기 좋은 곳이기도 했다. 공모가와 시장가가 다르게 나오고 상한과 하한을 널뛰게 하기 때문에 일명 상따가 이곳에서 가장 많이 일어난다. 일부러 상장주가 나오길 기다리며 총알을 준비하는 단타쟁이들도 있을 정도였다. 당연히 박 팀장을 비롯해 오늘 많은 트레이더가 KK뱅크의 상장주를 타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했을 터였다. 먹고 빠지기를 잘만 한다면 달달하게 수익을 볼 수 있었던 까닭이다. 하지만 박 팀장은 단 한 푼도 KK뱅크에 넣지 않았다. 인앤아웃을 못할까봐 그런 것이 아니다. 장이 열리기 무섭게 KK뱅크로 돌진하는 정진호 때문이었다. 이번에는 30초 만에 팔고 그러다 1분 뒤에 다시 사고 대체 무슨 근거로 저러는 거지? 기술적 분석, 특정한 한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여러 투자자와 분석가들이 발전시켜온 투자기법이다. prop trader들은 기본적인 분석을 먼저 하고 그 다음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간다. 기술적 분석은 시장가의 모든 데이터가 들어있다는 것을 근거로 차트를 보면서 인간의 심리를 분석하고 시장의 변동성을 예측하는 것이었다. 하지만 모두가 알고 있다. 기술적 분석은 이론만 들으면 그럴싸하지만 이걸 통해서 주가를 완벽히 예측하는 건 불가능하다는 것을. 만약 그게 슈퍼컴퓨터로 가능한 일이었으면 이렇게 많은 트레이더가 필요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그래서 수많은 베테랑이 상장주에 뛰어들어도 인간의 광기와 어지러운 심리로 범벅이 된 차트에 속아 돈을 잃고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다. 당장 지금 팀원들 호가창만 봐도 알 수 있었다. 따는 사람은 없고 모두 잃기만 하고 있는 중이었다. 근데 이건 어떻게 설명을 해야 하는 거지? 그중 유일하게 벌고 있는 한 사람, 정진호. 그것도 자신의 자본금 50억을 전부 투입하여 이 도박판에 제대로 뛰어들었다. 거기다 초단위로 매수와 매도를 진행하면서 아주 조금씩 계속해서 이익을 보고 있었다. 몇 번을 봐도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는 일이었다. 차트를 기반으로 분석을 하는 건가? 아니면 다른 무언가가 있나? 그 무엇이 되었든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정진호가 돈을 벌고 있다는 것이다. 그것도 엄청난 속도로. 벌써 5% 돌파. 그러나 5%를 돌파한 지 얼마 안 되어 다시 숫자가 올라갔다. 7%, 10%, 12% 이런 미친.
박 팀장은 자기가 거래를 하는 게 아닌데도 양손이 바들바들 떨렸다. 만약 박 팀장이었다면 딱 5%에서 만족을 하고 더는 무리한 투자를 진행하지 않았을 것이다. 애초에 상장주 하나에다가 몰빵을 하지도 않을 뿐더러 설령 했다고 해도 저 정도면 빠르게 치고 빠졌을 터. 하지만 정진호는 수익이 생겨도 따로 빼내지 않고 다시 전부 다 상장주에 넣어버리는 정신나간 행보를 보여주고 있었다. 저러다 삐끗 실수라도 하는 날에는 애써 번 걸 다 날려버리는 거잖아. 지금이라도 가서 말려야 하나? 자기도 얼른 투자를 해야 하는 걸 잊은 채 정말 많은 고민이 됐다. 그만 그 광기를 멈추고 차라리 그 돈으로 다른 곳에다 투자를 하라고 말이다. 그런데 이걸 어떻게 말리냐고. 장이 열리는 순간부터 지금까지 정진호는 단 한 번도 돈을 잃지 않았다. 이 광경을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 그래, 불가능한 일. 지금 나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을 눈앞에서 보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다. 박 팀장 체감상 거의 총알처럼 빠르게 흘렀던 것 같다. 그리고 그의 앞에는 정진호가 끌어올린 수익률이 반짝이고 있었다. 20%. 미친 새끼. 그 끓어오르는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박 팀장은 자기도 모르게 육지거리가 튀어나갔다. 이보다 더 담백하고 정확한 표현이 있을까? 해당 주식을 사고 나서 다음 날에 15%로 오르는 일은 정말 가끔 있는 일이다. 하지만 상한선이 15%로 막혀버린 한국 시장에서 그것도 오직 단타로만 20%를 만들어내는 놈은 처음 봤다. 아무리 상따를 잘만 하면 돈을 벌 수 있다지만 그 위험하다는 상장주에 올인하여 사고 팔고를 반복해서 20%라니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드디어 멈췄다. 1시가 조금 넘었을 무렵 정진호는 갑자기 모든 돈을 빼버렸다. 아예 호가창도 닫아버렸다. 그리고 더는 거래를 하지 않았다. 그냥 의자에 기댄 채 눈을 감고 있었다. 설마 자는 거야? 아니겠지? 아직 장이 이렇게 활발하게 열려있는데? 그러나 정진호는 그 자세로 꼼짝하지 않았다. 20%에서 만족하지 않고 더 지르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 역시나. 어지럽게 위아래를 그리던 상장주가 드디어 정상적인 흐름을 보이기 시작했다. 광기처럼 치솟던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안정화에 들어가고 있는 것이었다. 정진호가 거래를 멈춘 건 바로 저것 때문이었다. 이제 슬슬 정상화될 기미가 보이니 망설임 없이 익절을 하고 나왔던 것. 들어가는 타이밍도 나오는 타이밍도 깔끔했다. 아니, 무서울 정도로 완벽했다. 이거야말로 미래를 보고 온. 박홍서 팀장님, 대표님 호출입니다.
아직 장이 닫히려면 조금 더 있어야 한다. 그전에는 정말 큰일이 난 게 아닌 이상 사장실에서 호출할 일이 없다. 그리고 애초에 박 팀장은 사장실에 호출당할 일도 없었다. 보통 일이 있으면 팀장급이 아니라 부장급을 호출하셨겠지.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팀장급에게 호출이 내려왔다는 건 정진호 때문이구나. 사장실에 모인 멤버들의 라인업이 화려하다. 이사, 상무, 전무, 부장, 차장, 팀장 등등. 멤버들이 다 모인 뒤에 사장실로 들어온 황대훈 대표는 미간을 좁혔다. 아니, 뭐가 이렇게 많이 왔어? 대표님이 책임자들 모두 모으라고 하셔서요. 아예 부사장도 데리고 오지 그래? 부사장은 해외에 있어서 호출을 못했습니다. 나가봐. 넵. 황대훈은 인사를 꾸벅하고 나가는 비서의 뒷모습을 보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그래도 일은 참 열심히 하는 친구였다. 다들 앉지. 인원이 많긴 한데 이러려고 사장실 크게 지은 거야. 아마 여기 있는 사람 절반은 왜 갑자기 호출이 떨어졌는지 모르는 상태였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지. 이번에 내가 꽂은 친구 알지? 그 친구 때문에 불렀어. 네? 사장님이 꽂은 직원이 있었습니까? 뭐 우상무랑 탁전무는 모를만해. 차장급도 그렇고. 하지만 부장급들은 대충 알고 있지. 오늘은 부장은 2명. 한 명은 prop trader 부서, 한 명은 리스크 관리 부서였다. 두 사람은 모두 올게 왔다는 듯 고개를 끄덕였다. 그 친구가 낙하산이라서 신경이 쓰였다는 거 잘 알아. 근데 이제 막 온 친구한테 50억을 투자 자본금으로 쥐어준 사람이 있더라고. 예? 아니 신입한테요? 아무리 사장님이 꽂은 사람이지만 대체 무슨 생각으로. 탁재호 전무가 화를 내려 하자 황 대표가 진정하라며 손을 흔들었다. 혼을 내려는 게 아니야. 그냥 궁금해서 묻는 거지. 누구야? 접니다, 대표님. 그래, 박홍서 팀장 맞지? 우리 진호가 있는 팀 상사던데. 우리 진호라. 이것만 들어도 박 팀장은 황 대표와 정진호의 사이를 어림짐작할 수 있었다. 그 친구에게 가능성을 봤기 때문입니다. 가능성? 사장님이 꽂아준 친구라서 뭔가 눈치를 본 건 아니고? 탁 전무가 핀잔을 주자 박 팀장은 고개를 저었다. 아닙니다. 가능성뿐만이 아니라 실적으로 증명한 인재입니다. 하하, 누가 들으면 하루에 5% 수익이라도 낸 줄 알겠네. 하루 수익 5%를 내는 prop trader는 그 팀의 에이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그 이상입니다. 뭐?
어제 하루 수익률 10%, 그리고 오늘 수익률은 무려 20%입니다. 잠깐 놀란 표정을 짓던 탁전무는 이내 얼굴을 일그러뜨렸다. 이 친구가 지금 사람을 놀리고 있네? 어제 10%, 오늘은 20%? 뭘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누구는 트레이딩 안 해본 줄 알아? 심지어 프라임 트레이더면 단타로 했을 거 아니야? 근데 20%를 벌었다고? 탁전무뿐만이 아니다. 오늘 정진호의 수익률을 알지 못하는 모두가 그와 같은 표정이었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이다. 믿기 어려우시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제가 왜 높은 분들 앞에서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장난기 하나 없는 진지한 얼굴이다. 대표님, 아니 지금 이 친구가 무슨 말을... 저 친구 말이 사실이야. 네? 오늘 진호가 올린 수익률이 20% 맞아. 사장이 오피셜을 내줬다. 그제야 임원들의 눈이 휘둥그레 커졌다. 그게 말이 됩니까? 20%를요? 단타로? 상장주를 타서 사고 팔기를 반복했던 모양이야. 아무리 그래도요. 그건 단순히 운이 좋다고 나올 수 있는 수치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너희를 여기 부른 거 아니겠냐. 원래는 진호가 있는 부서 쪽 담당자들만 조용히 만나려고 했지만 아직도 충격 속에 빠져나오지 못하는 임원들을 뒤로하고 황 대표는 박 팀장을 쳐다보았다. 자네는 오직 능력만 보고 그 많은 자본금을 신입한테 맡겼다. 이건가? 사장님과 가족관계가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뭐, 그건 그렇지. 황 대표의 길드에도 모토가 있다. 가족 같은 길드. 누군 오버를 떤다고 할 수도 있지만 게임 속에도 낭만과 사람의 인생이 담겨있다. 그리고 거기서 가장 친하게 지내고 있던 것이 정진호였다. 물론 게임에서 만난 사이라고 구태여 밝히진 않았다. 근데 꼭 피가 섞여야만 가족인 건 아니지 않나? 거기서 임원들도 흠칫거렸다. 저 정도로 말할 정도면 대표와 정진호의 사이가 굉장히 가깝다는 것을 뜻했기 때문이다. 예, 비록 친분이 있다고 해도 사장님이 그 친구를 입사시킨 건 단순히 친분 때문이 아니라고 느꼈습니다. 분명 정진호 주임에게서 능력을 보신 거겠죠. 진호의 능력이라. 황 대표는 진호를 몇 년 동안 봐왔다. 만약 녀석이 없었다면 지금 길드는 진작 해체되었을 것이다. 게임에서, 그것도 길드를 운영하며 그 수많은 길드원을 관리하면서 공대를 만들어 함께 레이드를 뛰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는가? 공대원이 조금이라도 소통해서 실수를 하게 되면 팀이 와해되고 그렇게 길드까지 깨져버리는 것이다. 하지만 녀석은 길드장인 황 대표를 대신해서 소통과 운영을 매우 잘해주었다. 그건 결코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타고나야 하는 것이었다.
진호가 확실히 능력이 있긴 하지. 회사에 입사를 시킨 건 결정적으로 친분이긴 했지만 대표님의 안목이 뛰어나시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는 것이니 저도 그 능력에 기대를 해봤던 겁니다. 그리고 역시나 그 친구에게 뛰어난 투자 능력이 있더군요. 단지 그 능력이 제가 예상했던 걸 한참 초과했을 뿐. 크흠, 그래? 이야, 다른 곳에서 채가기 전에 대표님이 먼저 데려오신 거였군요. 역시 사장님 안목은 녹슬지 않으셨나 봅니다. 본의 아니게 황 대표는 자신이 안목이 뛰어나다는 얘기를 듣고 있었다. 리스크 관리팀에서는 어떻게 생각해? 저는 매우 무모하다고 생각합니다. 정진호 트레이더가 진행하는 거래는 우리 증권사 규칙에 어긋나는 짓이니까요. 혼자 외나무 다리를 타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리스크 관리는 하나도 하지 않고 냅다 들이박는 격이지 않습니까? 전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곧바로 박 팀장이 반박을 했다. 그 친구가 그렇게 하는 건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친구의 투자 방식을 보면 자신만의 알고리즘이 있는 게 분명해요. 그 알고리즘이 뭔데? 죄송스러운 말이지만 그걸 정진호가 온종일 설명해봤자 누구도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당연하지, 말이 안 되는 거니까. 그런 거에 알고리즘이 어디 있다고? 하루에 10%, 그 다음 날에는 20%를 단타로만 만들어낸 친구입니다. 방금 전무님도 그러셨잖아요. 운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라고. 그렇다는 건 운이 아니라 실력이라는 거겠죠. 정진호만의 알고리즘. 그건 누구도 이해할 수도 설명할 수도 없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다. 이렇다는데 다들 어떻게 생각하나? 모두 말없이 서로를 쳐다보았다. 사장이 직접 꽂은 낙하산. 그런데 그 낙하산의 능력이 범상함을 넘어 괴랄한 수준이었다. 그래도 저는 좀 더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틀 되지 않았습니까? 더군다나 이번 주 금요일은 최종 성과가 나오는 날이니 그때까지 보시는 게. 역시 리스크 관리 부장답다. 끝까지 의심을 한다. 그런데도 결과가 좋으면? 그럼 그 다음 등급으로 바로 올려야 하지 않을까요? 매우 파격적인 인사를 단행해서라도 말입니다. 트레이더도 등급이 존재한다. 기본 시니어 등급, 그 다음이 무엇이겠는가? 엘리트였다. 그곳에서는 더 많은 자본으로 더욱 다양한 투자를 진행하게 된다. 또한 정산 비율도 달라진다. 버는 만큼 가져가는 것도 크다는 것이다. 반대 의견은 모두 침묵했다. 능력 있는 사람을 끌어올려주겠다는 걸 누가 반대한단 말인가? 그럼 그렇게 하자고. 황 대표는 헛웃음을 지었다. 이러려고 진호를 입사시켰던 게 아닌데. 어쩌다 보니 녀석은 회사를 들썩이게 만들 정도로 주목을 받는 사람이 되어버렸다.
눈도 땡기고 머리도 아파서 잠깐 눈을 감았다. 그냥 눈의 피로를 풀기 위해서였다. 진호씨, 오늘 내가 얼마를 번 줄 알아요? 응? 진호씨, 진호씨! 헙! 근데 잠깐 눈만 감고 있는다는 것이 그만 꿀잠을 자고 말았다. 아까 분명 눈 감았을 때가 1시였는데. 아니, 진호씨, 설마 잔 거예요? 장이 닫힐 때까지 퍼질러 잤다고? 그것도 회사에서? 이런 정신나간 새끼. 시말서를 써도, 아니, 징계를 받아도 할 말이 없을 것 같았다. 대체 내가 왜 잠든 거지? 너무 과부하가 걸려서 그랬던 건가? 어떻게 잠을 잘 수가 있어요? 언제부터 잤어요? 그게... 전 오늘 진짜 장 닫힐 때까지 열심히 분석하고 투자해서 무려 3%나 벌었단 말이에요. 진호씨가 오늘 KK뱅크 들어가자고 했잖아요. 그래서 열심히 뛰어들었는데 진호씨는 어떻게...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었다. 하지만 괜찮아요. 결국 prop trader는 수익률로 따지는 곳이잖아요. 수익만 낼 수 있다면야 출근을 안 해도 되는 곳이니까요. 어디 얼마나 벌었는지 봐요. 만약 돈도 안 벌고 잠만 잔 것이라면 오늘이야말로 이 사수의 무서움을 오잉? 이혜린 대리님은 내 거래창을 요리조리 보고는 고개를 갸웃거렸다. 진호씨, 아무래도 이거 버그난 것 같아요. 20%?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하지만 난 저게 고장이 난 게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다. 오늘 번 게 20%였구나. 고장 아닐 거예요. 이게 고장이 아니라고요? 이혜린 대리님은 그 자리에 얼어붙어 버렸다. 대리님, 대리님 괜찮으세요? 완전히 굳어버린 건지 내가 손을 흔들어도 반응이 없다. 그러다 내가 어깨를 잡고 흔들고 나서야 이혜린 대리님이 깨어났다. 진호씨, 네? 여기 잘 앉아 계세요. 제가 담요도 가져다 드리고 따뜻한 차도 타올게요. 아니, 타오겠습니다. 예? 제가 감히 높은 분의 단잠을 깨웠네요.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갑자기 무슨... 올 때 간식거리도 사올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내가 붙잡을 새도 없이 이혜린 대리는 이미 저 멀리 뛰어가 버렸다.